두 정사각형? 그러니까 우리가 요 녀석을 요 한 변의 길이 1이란 하고 얘는 3이니까 이렇게 좀 더 크겠죠.
네.
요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3이라고 한번 해보자. 요게 닮은 비가 1대3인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 그럼 우리가 여기 길이를 A라고 하면 여기의 길이는 3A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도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A제곱이죠. 여기 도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9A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의 합이라고 그랬어. 따라서 A제곱 더하기 이제 9A제곱. 그게 90이야. 그러면은 10A제곱이 90이란 얘기야. 그죠? 그래서 A제곱이 얼마야? 9죠. 그지? 제곱해서 9가 됐다고. 그럼 A는 얼마겠어? 루트 9죠? 루트 9. 9에다 루트 씌우면 돼. 얘는 누구랑 똑같다? 3이다. 3. 한 변의 길이 3이다. 그러니까 3cm네. 그죠? 단위는 3cm.